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아이지넷에 대해서 좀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아이지넷이 보시면 다시 한번 오늘 처음 상장을 하고 나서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원래 공모가가 7,000원이지만 7,000원을 하회하면서 시작을 했고, 지금 결국에 장 마감을 4,300원까지 내려간 상황이라는 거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도대체 왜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건지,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반등 포인트가 있는 건가, 아니면 우리가 지금이라도 손절을 치고 나가야 되는 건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할 수 있는 단기 최적화할 수 있는 전략들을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한테 이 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바로 인슈어테크 기업이요. 자, 여러분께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인슈어테크라는 이 기업은 분명히 들어본 적도 없을 거예요. 바로 이게 1호 상장하는 그 테크 기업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인슈어테크가 뭐냐면 결국에 AI를 이제 활용한 보험 분석 그리고 보험을 추천해주는 플랫폼 보닥을 지금 아이지넷이 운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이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 단계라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에도 지금 베트남 쪽도 진출하려고 하는 흐름들이 또 나오고 있어서 나름적으로 미래가 조금 어느 정도 좀 미래를 보고 투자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는 당장 왜 도대체 상장할 때 상장가 공모가를 밑돌고 도대체 이렇게 하락만 나오는지가 더 중요하니까 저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주주 구성이에요. 그래서 일단 오늘 풀린 물량들을 보면요, 전체 발행량의 30%가 풀렸어요. 전체 발행량의 30%가 풀렸다라는 거는 결국에 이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보시면 540만 주가 풀렸죠. 근데 346만 주가 기존 주주고요. 단순히 공모 투자자는 190만 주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오늘 풀린 물량 중에 절반이 넘는 대략적으로 70%는 기존 주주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기존 주주의 평균 단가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공모가가 7,000원인데 이게 여러분들께서 기존 주주의 평균 단가도 이걸까요? 아니에요. 그 아이지넷은요, 2016년부터 2022년까지 유상증자를 했어요. 제3자 배정 방식으로 투자자의 자금을 받으면서 투자를 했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2016년부터 얘들이 유상증자 단가를 보면요, 얘들이 이때 416원, 그리고 마지막 유상증자는 4,620원 정도가 돼요. 자, 그러면 얘들은 결국에 400원대에서 4,600원대까지 이렇게 평균 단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공모가를 밑돌았던 이유는 이 기존 주주의 exit 물량들이 꽤나 있었다는 게 가장 팩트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으로 또 풀릴만한 물량들을 제가 좀 체크를 해드리면 가장 중요한 거, 이 지금 벤처금융 물량이 또다시 한번 한 달 뒤에 60만 주가 풀려요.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물량은 좀 어느 정도 우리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3개월, 6개월 그리고 없어요. 이 3개월, 6개월이 근데 또 문제인 게 이것도 벤처금융, 이게 바로 VC 물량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도 평균 단가가 대략적으로 2,000원대에서 4,000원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때 엄청난 유상증자를 하면서 2,000원대에서 4,000원대에서 대략적으로 300만 주씩 이렇게 유상증자했단 말이에요. 이게 얘들의 물량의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종목은 들어가시려면 지금은 단타 목적으로 들어가셔야 되고 분명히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최대한 반등 줄 때, 폭등 나올 때마다 정리를 하시는 전략이 우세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 물량은 이제 대표의 지분이라 이제 여기 보시면 이해관계자, 최대 주주의 지분들이 대략적으로 3년 동안 묶여 있어요. 그게 전체 발행량의 26% 정도가 돼요. 한 500만 주 정도가 되니까 이 물량들 빼고는 그래도 나머지 물량들이 꽤나 이제 매도 압박으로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꾸준하게 매도 물량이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만약에 내가 지금 어떻게 할지 감이 안 온다. 내가 지금 아이지넷을 오늘 매수했다가 지금 손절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729-6256으로 여기다 아이지넷이라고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당연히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한테 이때 일단은 파세요라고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단기 저점에서 여러분한테 이때 한번 매수 들어가 보세요라고 제가 추가 매수 타이밍까지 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한 이것들을 여러분한테 대응 문자들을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뭐 이쪽 인슈어테크 관련된 시황이나 아니면 이제 이쪽 사업에 대한 뉴스들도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정보 좀 얻고 싶다. 그리고 문자 받고 내가 언제 매도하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이 종목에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남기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요, 돈 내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모두 다 공짜고요. 저 여러분들 리딩방 오늘 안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냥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제가 바라는 거는 돈이 아니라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이거 하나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께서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은 아이지넷이라고 문자 한 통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문자를 보내드리겠다라는 거겠죠. 아셨죠? 그래서 일단은 오늘 차트로 돌아가면 지금 결국에 이렇게 빠지는 거는 기존 주제 exit 물량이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기존 주제 물량 평균 단가는 400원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300만 주씩 이제 유상증자 들어갔던 게 2022년도예요. 이때 들어갔던 게 4,600원 정도가란 말이죠. 그러면 결국에 더 매도할 수 있는 물량들이 그렇게 나오기는 어렵다. 그리고 이미 400원이라고 해도 사실 이건 2016년도에 유상증자예요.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대략 9년 전이죠. 그리고 이때는 솔직히 보닥이라는 플랫폼도 없었고요. 아이지넷이 그냥 진짜 이 상장이라는 이 기대감도 없었기 때문에 이게 얘들이 무조건 400원에 샀기 때문에 얘들이 무조건 400원까지 던진다? 절대 이런 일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다시 한번 내일 정도에 여러분께서 추가 매수를 강하게 들어가시면 분명히 평균 단가 낮추시고, 그리고 반등이 나오면 여러분께서 최대한 이번에는 좀 빠져나오는 전략들로 여러분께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 종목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공모가 이상 이렇게 급등하는 거를 기대하기보다는 적어도 여기서 여러분께서 매수 들어간 다음에 우리가 반등이 조금 나오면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유효한 거래량이 실릴 때 여러분께서 매도를 하시고 최대한 비중을 줄이시는 전략으로 가셔야 된다. 그리고 아이지넷을 여러분께서 투자할 때는 나중에 6개월 뒤에 이때 주가가 안정화가 되고 모든 보호예수 물량들이 출하가 끝나는 시점에서 여러분께서 장기로 우리가 가져갈지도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이지넷을 왜 그래도 나름적으로 좋게 평가를 하냐. 결국 하나죠. 인슈어테크 최초 상장이다. 이게 가장 중요하고, 결국에 지금 보험 플랫폼이 결국에 다 지금 핀테크 쪽으로 지금 넘어갔어요. 결국에 보험사들이 최근에 핀테크를 집중하는 이유, 그리고 아이지넷과 지금 많은 지금 보닥과 많은 플랫폼 지금 파트너십 맺는 걸 본다라고 하면 결국에 지금 아이지넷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은 아직까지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러한 지금 IPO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거, 지금 해외 진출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베트남 쪽이요. 이런 것도 본다라고 하면 그럼에도 우리가 나중에는 조금 저점에서 잘 잡고 홀딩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구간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만 제 번호 010-2729-6256으로 아이지넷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아셨죠?